독립적인 예술가는 아마도 사람이죠. 어떤 사람이요?
가장 근접한 사람,
전치사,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단수니까 S. 가장 가까이 사는 사람이죠. 뭐에?
무한한 창조적인
무한한 창조적인 상황에 가장 가까이 사는 사람이죠. 많은 예술가들이 가지는데 상당한 자유를 갖지. 뭐로부터해?
외적인
외적인 요구로부터해. 근데 뭐에 대한 요구야?
무엇을
무엇을 할지, 어떻게 할지, 언제 할지, 왜 할지에 대한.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알죠.
우리는
뭘 하냐면 예술가가 그들 자신을 상당히 강하게 제한한다는 거 알죠.
예술가 제안한다.
뭐에 의해서?
선택,
재료와 그리고 표현의 형태의 선택에 의해서. 네, 주어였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였지. 이게 동사고요. 만드는 것, 뭘 만드는 것.
선택,
표현하기 위해 선택을 만드는 것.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뭐함으로써? 바위로부터 어떤 특정 형태를 조각함으로써, 뭐 없이? 하이테크의 사용 없이 또는 색깔 사용 없이 이렇게 하는 것 선택이 제한하는데 뭘 제한해?
제안, 예술, 상당히
예술가를 상당히 제한하는 거죠. 근데 그런 선택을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예, 창의성을 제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오히려 창의성을 기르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죠.
창의성을 제한하고 기르기 위해
근데 모든 것이 가능할 때 창의성은 뭘 갖잖아?
긴장을
긴장을 갖지 않죠. 창의성은 낯설고 이상하죠. 뭐한 점에 있어서?
그것이
그것이 길을 찾는다는 점에 있어서 어떤 종류의 상황이든지 뭐일지라도 아무리 뭐일지라도 그 제한적일지라도 뭐처럼
제한적이지 같은 양의 흐르는 더 빠르고
같은 양의 물이 흐르는 것처럼 더 빠르고 더 강하게 뭘 통해? 좁은 해협을 통해 흐르는 것처럼 뭐보다?
좁은 해협을 통해 널린 바다.
널린 열린 바다를 가로질러 통하는 것보다.